고려대 어드밴티지로 이어갑니다.
네, 고려대학교 빠르게 돌파 한번 시도해보는 고려대학교 오른쪽 달려봅니다. 돌파!
빠르요.
달려갔습니다.
이문규입니다.
달려갑니다.
이문규입니다.
이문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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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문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오신균입니다.
오신균!
오신균!
오신균 트라이!
오신균!
득점 성공! 오신균! 자, 컨버전 킥. 아, 역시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왔습니다.
굉장히 좋은 위치에서 스크럼을 이어가는 고려대학교입니다.
밀어줘야죠. 여기서 밀리면 안 됩니다. 지금은 측면으로 빠르게 빼도 괜찮습니다.
네, 밀고 있습니다.
연세대 왼쪽이 비었거든요.
고려대학교. 네, 오른쪽으로.
아, 지금은 좀 읽혔고요.
자, 일단 황민혁.
됐어요! 왔어요!
또 한 번의 트라이!
다시 한번 오동호입니다.
자, 14분 만에 무려 두 번의 try를 성공시키는 오동호입니다. 자, 순식간에 try를 한 번 더 성공시키면서 스코어 12대 0, 12점 차까지 달아나는 고려대학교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굉장히 먼 위치였는데 컨버전 킥을 또 성공을 시켜냅니다.
럭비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고려대의 전반 집중력을 보면 그런 방심이라고는 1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연세대 좀 먼 위치에서부터 maul push로 이어갑니다.
본인들의 장점을 다시 한번 써보네요.
네, 확실히 파워에서는 강점이 있는 연세대학교고요. 자, 그러나 더 이상의 전진은 허락하지 않는 고려대학교. 자, 그리고 여기서 고려대학교 스틸 나왔습니다.
아, 뺏어냈어요!
오신규, 이원.
김원주입니다! 김원주입니다! 김원주예요!
자, 김원주
트라이!
손쉽게 try에 성공합니다.
와, 오늘 고려대 집중력이 무슨 일입니까?
오늘은 이제 다른 선수들에게 try를 좀 양보하고 컨버전 킥 담당이 된 이문규 선수인데요. 자, 역시나 쉽게 깔끔하게 성공을 해내는 이문규입니다.
좋아요.
12번 옥성민 럭. 자, 중앙에서 강하게 받아주고 있는 고려대학교입니다. 자, 빠르게 방향전환 연세대학교 김지철.
아, 확실히 김지철 선수가 개인 돌파가 좋아요.
오늘은 확실히 돌파에서는 김지철 선수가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연세대학교 라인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역시나 방금 돌파도 한준 선수였습니다.
네. 아, 그리고 자, 여기서 좋은 캐치, 좋은 커트였습니다.
지금은 측면이 이문규 선수! 아, 이문규 오늘 경기 읽는 판단 좋네요.
자, 방금은 거의 실점으로도 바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문규 선수가 그 길목에서 정확히 차단을 해줬습니다.
밀고 들어갔어요. 빠르게 뺐는데 빼냈습니다. 오늘 이문규 선수는 팀 플레이를 좀 많이 하네요.
자, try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아하.
연세대학교 잘 끌어내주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끝까지.
위기를 계속해서 잘 넘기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고려대학교.
자, 다시 한번 전진을 막아내고 있습니다. 다시 럭.
하지만 계속 연세대의 어드밴티지고요.
전반 30분 시점이 지난 시점부터 계속해서 연세대학교가 공격을 이어가고 있는데,
자, 이 상황을 지금은 스틸! 아,
결국 일단 연세대학교가 트라이를 성공시켜내는군요.
들어가줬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는.
사실 연세대가 김지철 선수면 컨버전 킥 성공할 거고요.
네, 좋은 위치에서 김지철 깔끔하게. 전반전의 득점도 또 그런 식으로 나왔던 득점이 많았고,
이번엔 고려대가 maul push를 해보네요.
네,
풀리지 않는다면 바로 이어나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공을 넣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잘 밀어내고 있습니다. 이번에. 자, 맞붙습니다.
일단 밀리지 않고 있어요.
자, 연세대 공을 뺏고 오른쪽 라인에서 네, 두 명씩 잘 붙어주고 있습니다.
아, 태클 좋아요.
고려대학교.
잡지 않았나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판정.
자, 럭. 자, 다시 한번 막아줘야 됩니다.
아, 지금 태클이 너무 높아요.
고려대학교.
밑으로 밑으로 들어가 줘야 됩니다.
다시 럭.
아, 측면이 좀 비었는데요, 고려대.
자, 빠르게 왼쪽 돌파해봅니다.
고려대 측면이 비었어요.
왼쪽에서 잘 끌어내립니다.
일단 김원주가 잘 막았습니다.
조태클. 자, 끝까지 연세대학교 선수들의 움직임을 잘 따라가야겠습니다.
하지만 연대 어드밴티지 합니다. 물론 가장 높은 가능성은 maul push고요.
네, 일단 maul push를 선택했던 연세대. 자, 조금씩 밀리는데, 자, 밀리는데, 자, 결국 연세대학교가 25분 동안의 공격 끝에 한 번의 트라이를 성공해냅니다.
와, 지금은 너무 밀렸어요. 아, 너무 밀렸어요. 때문에 지금은
지금은 잘못 쳤나요? 자, 컨버전 킥을 실패했습니다. 김지철 선수.
김지철 선수가 이런 걸 잘 놓치는 선수는 아닌데 좀 긴장을 했나요?
네.
오늘 고려대학교는 다행히도 놓쳤습니다.
네, 고려대학교 입장에서는 다행인 김지철의 실수가 나왔습니다.
노포워드!
자, 중앙에서 연세대학교의 실수가 나옵니다.
노포워드! 오프사이드!
자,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고려대학교가 21대 19로 2점 차 승리를 가져옵니다.